안녕하세요, 스타쌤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타일, 떠바리, 첫단 고임용 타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, 밑받침용 타일은 첫단 타일 떠 붙임 두께가 아주 두터울 때 밑받침용 사다리꼴 타일을 잘라 사용하면 높이 조절이 자유롭고 시공성이 향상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래 사진 보신 바와 같이 이 사다리꼴 모양의 타일을 잘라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음, 바 타일을 이용해 가지고 어, 직사각형으로 길게 백 밀리미터 크기로 자른 다음 또 오른쪽 사진과 같이 손 잡은 쪽이 약 육십 밀리미터 높이, 그리고 반대편은 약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크기의 사다리꼴 모양으로 자릅니다. 물론 높낮이가 바닥이 다르기 때문에 작은 것도 필요합니다. 네, 두 번째, 예, 예, 밑받침용 타일을 준비하고 어, 수평실과 수직실 또는 수직 방향의 레이저 측정기 빛에 맞추어 이쪽에다가 레이저 빛이 비춰줍니다. 어, 비비면서 밑받침용 타일을 이 오른쪽 사진처럼 이 사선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서 붙임용, 붙임 타일의 높낮이를 조정하여 사용합니다. 이 밑받침용 타일을 직각으로 꽂게 되면은 깊게, 깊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사선으로 이렇게 꽂아줄 필요가 있겠습니다. 물론 작은 밑받침용 타일도 필요하겠습니다. 이 본 시공은 삼백에 육백짜리 육백 밀리미터 도기질 타일을 세워서 시공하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첫 단을, 첫 단부터 밑받침용 타일을 사용한 것입니다. 세 번째, 아래 사진처럼 첫 단 타일 높이가 작을 경우 두 번째 단 원장 타일을 붙인 다음, 이 두 번째 단 원장, 원장 타일을 먼저 붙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아래 이 작은 타일을 붙여야 아래쪽 타일이 무너지지 않습니다. 첫 단부터 이 쪽 타일을 붙이고 위에 원장 타일을 붙이게 되면은 무게 때문에 무너질 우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첫 원장 먼저 붙인 다음에 예, 나중에 이 아래 쪽 타일을 시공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왼쪽 사진을 보시면은 음, 여기 수평실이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 수직 실이 아니고 레이저 이쪽 방향에서 비춰주는 어, 레이저 그 측정기에 빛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러면 수직은 레이저 빛을 보고 수평을 맞추면서 수직과 수평을 맞춰서 시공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역시 삼백, 육백 밀리미터 도기질 타일을 여기서는 뉘어서 시공한 것입니다.
앞서 어, 설명드린 오른쪽에 레이저가 이 타일 단면 쪽으로 비춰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러면 이쪽에 수직, 수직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계속 쌓아 올릴 때, 붙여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비춰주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수직실 역할을 계속 해줄 수 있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